지금부터 일본 경제보복 규탄 및 대응 방안 모색을 위한 범군민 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국기대여 경례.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김송식 구례군의회 의장님께서 임시위원장이 되어서 가칭 일본 경제보복 대응 구례군 범군민 추진위원회의 임원 구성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시위원장님께서는 위원장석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임시위원장님께서 오늘 간담회의 배경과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대단히 반갑습니다. 무거운 날씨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우리 이양 단장님 비롯한 사회단체 회장님께 대단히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요즘 언론에서 보도된 바와 같이 일본은 우리 대한민국을 백색 국가로 제의시켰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자리에 모인 것 같습니다. 강제징용 피해자들에게 적당한 배상을 하라고 우리 대법원에서 판결을 했는데 그에 대한 경제보복 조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렇습니다. 우리 고장은 충과 예의 고장입니다. 구한말 일본의 나라를 뺏긴 울분으로 절명시를 남기고 자결하신 황현 매천 선생의 애국을 깃들고 고장의 후손으로서 우리 그 호국과 애국을 정신을 이어갈 우리 의무이자 사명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일본 정부의 경제보복에 대한 대응에 대한 반응에서 고견이나 좋은 말씀 있으면 듣고자 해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아무튼 좋은 자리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비 및 협의사항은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본 경제보복의 대응 그리고 범국민 추진회의 구성입니다. 각 단체의 단합 및 원활한 추진을 위하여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여 결의대를 하고자 하는데 현재 편의상 가칭 일본 경제보복에 대한 구례군 범국민 추진위원회라고 명칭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면은 추진위원회 명칭은 구례군 범국민 추진위원회라고 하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네, 가결되었습니다. 다음은 추진위원회를 이끌어갈 추진위원장과 공동대표를 선임하고 또 그리고 사무국장을 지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례군 노인회장 손병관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자리를 만들 때까지 여러모로 고생을 해주셨고 또 구체적인 그 계획까지도 이렇게 마련해 주신 군의회 의장님께 먼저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이번 그 범군민 결의대회 개최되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 국민을 대표해서 의회가 구성되어 있는 만큼 또 지금까지 나름대로 구상도 많이 하셨고 하니까 김성식 의장님께서 위원장을 맡아주셨으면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또 다른 하실 분 하고 싶고 하신 분 있으면
예, 좋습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네, 동의합니다.
제 생각은 이러거든요. 혼자 한 게 아니고 오늘도 단체별로 그 한 몇 분의 그 위원장을 해가지고 그 중에 이제 또 대표를 한 사람 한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예.
공동위원장제로.
그러니까 그래도 한 단체로 해서 한 두 단체 정도나 좀 더 추천해 주면 좀 좋겠는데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공동대표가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추천해도 되겠습니까?
예.
우리 그 지역을 위해서 애쓰신 우리 이장 단장님 중에 한 분 하시고요. 우리 그리고 또 체육회에서 한 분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 또 농민회에서 한 분 해주셨으면, 그리고 제가 하고 네 분 했으면 어찌겠냐 생각하고 있습니다. 괜찮겠습니까?
예.
의사봉 때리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사무국장을 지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되겠습니까? 저희들을 보좌해서 동원도 하고 막 그럴 일을 할 것입니다. 그러면 박정선으로 지명했음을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언제, 일단은 날짜가 중요하거든요. 언제 했으면 좋겠는가? 그런 걸 서로 상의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장날을 해야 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장날을 해야 되는데 저희들이 그 집회 신고를 하려면은 48시간 안에 해야 한답니다. 근데 이번 8일 날 하면은 48시간이 좀 안 돼요. 그래서 장날을 꼭 해야 한다면 13일 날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떤 좋은 말씀 해주신 분들은 어차피 얘기가 나왔으니까 좀 빨리 진행해보면 좋겠다. 다른 시군 오기 전에 그런 말씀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희들은 또 특성상 장날에 사람들도 많고 그러기 때문에 장날에 또 상징적이고 그래서 그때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8일 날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13일 날도 그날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13이라고.
그럴까요? 예. 그러면 그럼 범군민 결의대회 일시는 2019년 8월 13일 9시나 시작해서 일단은 집결 장소를 모여서 시가행위 좀 하고 뭐 시장에 가서 장소를 펴가지고 거기서 결의대회도 하고 낭독도 하고 뭐 연설도 하고 퍼포먼스도 하고 그러고 나서 해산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모이는 장소가 어디가 좋겠냐 생각했는데 저희들 의회에서 이제 간단히 몇 사람만 이렇게 이야기해봤더니 이거 상징적인데 로타리에서 만난 걸 어쩌겠냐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너무 많이 걸은 거 실내 체육관에서 만나도 되고 공설운동 만나갖고 걸어와도 되는데 여름에 날씨가 덥기 때문에 너무 많이 거는 것도 좀 힘들다. 그러니까 로타리에서 집결해서 조금만 내려가면 되지 않습니까? 오이시장 우리 감전이 안 있습니까? 감전. 감 판매하는데 거기서 그 주차장이 있거든요. 거기서 차량을 좀 빼고 이렇게 해서 단속을 해가지고 저희들 그거 집결해서 할 수 있는 걸로 할랍니다. 그럼 9시에 로타리에서 집결한 걸로 할까요? 예, 그렇게 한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규탄대회나 하면은 그 결의문 낭독자가 있어야 되거든요. 낭독자는 그 남녀 한 명씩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회단체도 좀 젊은 층에서 좀 청년층, 청년의 뭐 JC 나오셨습니까?
예.
예. JC에서 좀 그 한 분 오고 청년연합회에서 한 분 오고 했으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남자가든 여자가든 청년연합회 상의해서 청년연합회 남자, 뭐 JC가 여자 아니면 반대로 오든지 그걸 좀 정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그 결의문 그 낭독자는 구례 청년연합회하고 JC하고 두 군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매청 황현 선생 회의에서 한 번 하시고요. 또요. 예, 말씀해 주십시오.
저 문화원에서 문화원 원장님도 좀 추천을 좀 하고 싶습니다.
예.
이 사안이 복잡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문화원에서 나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문화원장님, 누구 시키실 분 있습니까? 아니면 원장님이?
제가 하죠, 뭐.
아, 그러세요?
보훈회관에서도 꼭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훈회관요? 혹시 보훈회관에서 나오셨습니까?
보훈단체 우리 여기 계신데 보훈단체에서도
보훈단체. 예. 회장님. 그러면 한 네 분 오시죠, 그럼요.
하면 예.
예. 보훈단체 어찌십니까? 회장님 오시든지 아니면 다른 아무나 한 3분 정도 뭐 앞에 와서 오시면 되니까 연설 정도.
단체에서 나와 주셔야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보건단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각 그 단체에서는 최하 15명 정도는 동원을 하셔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그 이장단 대표님께서는 이장단님 다 나오셔야겠지만은 마을에서도 좀 동원하셔서 모시고 나오시고, 우리 체육회에서도 말씀드리면 체육회도 우리가 한 인원이 이사들만 해서 한 100명 정도 됩니다. 그분들을 좀 많이 좀 동원하셔가지고
많이 나올수록 좋으니까.
예, 우리 그 행사했던 것을 아주 빛낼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전국에서 아, 구례는 아, 그래도 많이 왔구나, 그래도 괜찮구나, 그런 말을 들어야지, 예, 저거밖에 안 와서 그러면은 이건 굉장히 그 망신살 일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각 단체에 좀 계신 회장님들께서는 꼭 좀 동원을 좀 많이 해줬으면은 고맙겠습니다.
일본은 앞으로 헌법을 개정해서 군사 제국 강국으로서 발바둠을 하고 지금 온갖 힘을 다 쏘고 있습니다. 이게 경제보복은 하나의 수단 방법이고 앞으로 일본은 반드시 대한민국을 침범하고 제국주의, 식민지화, 군국주의, 소위 말하는 정치, 경제, 문화 모든 교육에 이르기까지 일본은 목표가 뚜렷하게 지금 정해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와 더불어 오늘을 계기해서 앞으로도 이에 대한 규탄과 대안 방안을 강구해 나가는 것도 대단히 뜻이 있지 않냐 해서 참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최대한 인원 동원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 한 이틀 전까지 저희들이 다시 한번 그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몇 명 정도 이렇게 오신가를 조금 그 파악해갖고 저희들한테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저희들이 솔직히 우리 군청에서나 군수님이 이렇게 군에서 이렇게 적극 추진할 수 없습니다. 나라에서도 대통령이 정부에서 할 수 없다 마찬가지로 저희들은 의원들은 저기 민의의 대표이기 때문에 할 수 있어서 그냥 추진하고 있는데요. 예산이 없습니다. 솔직히. 우리도 없고 집행부에서 지원 안 해줍니다. 그래서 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일단은 각 사회단체별로 프랭카드 하나씩은 각 사회단체에서 맞춰야 됩니다. 그 문구는 보니까 특전단에서 보니까 그 독립운동원 안에서도 불매운동원 참여한다고 막 그런 뭐 문구도 있더라고요. 아주 좋더라고요. 그런 각자 단체에서 연구 개발해갖고 프랭카드 하나 들고 자기 회원들 뒤에 가면서 이렇게 행진할 수 있도록 중간중간 해가지고, 그리고 될 수 있으면 나무로 이렇게 피켓을 한 2개 정도는 그 비용은 안 들 겁니다. 솔직히 만들면. 그건 좀 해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읍면에 하나씩 붙이고 저 시내도 하나씩 몇 개는 붙이랍니다. 프랭카드를. 대회를 한다는 알려야죠. 국민들한테. 참석하실 분 또 같이 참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축협조합장님 말씀해 주십시오.
예, 아니 그날 당일날 그 행사 때 저희 축협에서 생수 지원은 제가 해드리랍니다.
네. 아, 예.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예, 그 농민회에서도 그래도 그런 집회나 여러 가지를 많이 했기 때문에 여자로서 추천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꼭 그렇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같이 할 수 있도록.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또 특별히 또 좋은 말씀이나 해주실 말씀 있으십니까? 예.
혹시 참고로 구례 군에서 지금 저희들이 행사 말고 실질적으로 일본 제품을 파는 데가 어디 어딘지 그 정보를 좀 공유했으면 좋겠네요.
예. 예. 지금 우리가 큰 마트는 축협하고 농협하고 있는데 절대 안 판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개인 구멍가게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농협장님 말씀해 주십시오.
예. 우리 농협에서도 진즉 일본 제품은 사지도 팔지도 가지도 않겠습니다라는 프랑카드를 세 군데 이렇게 써서 붙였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 농협의 완제품으로는 다 걷어내고 없습니다.
축협도
네, 저희 축협도 동일합니다. 지금 일본 제품, 완제품들은 다 빠지고요. 지금 프랑카드 우리가 설치해가지고 주민들에게, 우리 국민들에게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희들이 보면은 큰 마트들이 축협하고 농협인데, 그리고 또 이거 뭔 마트인가 그 식품 파디 거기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
요즘 다이소 같은 데는 일본 제품 파는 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다이소가 일본 명칭을 갖고 왔지 우리나라 거다는 말도 있고, 이제 정확 확인은 안 해봤습니다만은 또 일본 제품도 있단 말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패밀리마트도 마찬가지. 패밀리마트도 마찬가지.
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들도 확인도 해보겠습니다. 한번. 예. 또 좋은 말씀 있으신 분들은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우리 화엄사에서 한번 나오셨는데 스님께서 뭐 좋은 말씀 있으면 한번 해주십시오.
아닙니다.
예.
잘 따르겠습니다.
예. 저희 화엄사에서도 오신 것도 아까 제가 인사말에 말씀했지만은 저희들이 일본에서 우리나라 침략했을 때 화엄사 의승병들이 희생이 많이 됐거든요. 일제 침략할 때. 그래서 상징적으로 스님들도 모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에서 참석한 것입니다. 우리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우리 스님한테. 혹시 또 다른 의견 좋은 말씀 있으신 분 없으십니까? 우리 아이쿱에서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아이쿱에도 그런 건 없죠. 우리 친환경 농산물 팔기 때문에.
네, 잘 협조해서 하겠습니다.
한번 그런 좋은 말씀 있으면. 예.
네.
혹시 농민회나 뭐 다른 농민회 회장님 아까 하신 말씀 있으면 한번 더.
예.
예.
끝나는 마지막에 좀 하려고 그랬는데.
예. 그래도 한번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지금 일본 경제보복 규탄 지금 범군대를 간담회를 우리가 추진 하는데 실제적으로 일본 경제보복이 오늘 또 대통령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남과 북이 합해서 남북 경협이 이루어지면은 충분히 일본 경제를 뛰어넘을 수 있다고 또 말씀을 하셨어요.
뭐, 예.
그래서 결국 통일이 결국 일본 경제 보복에 대한 적절히 대응 방법이 아닐까. 지금.
그리고 소상공인연합회 박정선입니다. 본의 아니게 일제 일본 스시라든가 일본 물품을 판매하는 구례 소상공인들이 있습니다. 근데 일본 음식을 파는 것이지 일본 정신이나 일본 문화를 파는 건 아니니까 그런 분한테 선의 피해가지 않도록 조금 자제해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퍼포먼스는 아니고 각 매장별로 다니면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지나가시다 보시면 또 와서 요만한 보드판인데 들고 같이 한번 사진 찍어주시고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상징적으로 또 우리 그 여성단체 회장님이 한 분 나오셨어요. 구례군 여성협회. 여성단체 회장님 한 말씀 해주실 기회 있으면 한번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더운 날씨에 여러분 고생이 많으신데요. 그렇게 참여하시는 게 동의하시도록 모든 인원 필요한 인원을 준비해가지고 잘 참여해서 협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물품 파신들한테 선의의 피해는 가지 않아야 되고 또 특히나 우리 지금 다문화 가족들이 이번에서 많이 와 계십니다.
네. 예, 예, 그렇죠.
예, 실질적인 이번 행사는 경제 보복에 대한 그 대응 차원에 가야지 그분들이 구례에서 생활하고 구례 군민으로서 활동할 수 있는데 이분들한테는 우리 국민들이 그래도 그분들한테만큼은 좀 피해가 가지 않도록 잘 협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좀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예, 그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지금 일본 가지 마라, 사지 마라 그런 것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대안이 뭐냐, 그런 판단을 제가 했었습니다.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일본 가려고 비행기표를 끊었거나 한 사람들이 취소를 하면은 위약금을 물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한 보상 조치를 어떻게 할 거냐? 나라서 하든지 어떻게 해야 되는데 우리 지자체에서는 제가 지금 요식업, 아주 저 숙박협회 회장이 나오셨어요. 조금 더 발언 기회를 드려야 되는데 숙박협회 회장한테 제가 제안했습니다. 그런 티켓을 갖고 온 사람한테는 우리 구례에서 와서 잘 때 숙박비를 다 받으면 되겠냐? 50%는 뭐 하더라. 그랬더니 흔쾌히 그 말씀하셨거든요. 우리 회장님, 그에 대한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구례군 숙박업소 방금 전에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일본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다가 취소를 하고 저희 구례 쪽에 방문을 하시고 숙박을 하시거나 뭐 요식업 식당에 식사를 하시거나 하게 되면은 거기에 준하는 감사의 표시로 50%씩 이렇게 할인을 해드리는 그런 행사도 위원장님께서 제안하시길래 흔쾌히 저희들 숙박업 협회에서는 받아들이기로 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저는 지금 그 요식업에서는 아직 연락을 안 했거든요. 제가 회의가 끝난 대로 요식업 대표하고 상의를 해서 모범 음식점이 있습니다. 구례가. 그분들한테는 좀 전달을 해서 드릴 수 있으면 음식이라도 꼭 50% 아니라도 몇 프로라도 좀 DC를 해주면은 홍보 효과도 되지 않겠습니까? 전국적으로 우리 구례가 이런 데다. 그러면 또 올 수도 있고 관광객들이 많이 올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거의 다 말씀 끝나셨죠? 예. 그러면은 그래도 우리 의원님들이 계십니다. 한 분씩 이렇게 인사나.
정말로 민족의 나라의 모든 불행들이 다 한꺼번에 겹쳐오는 느낌인데 이럴 때일수록 정말 항일 독립운동 했던 정신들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의 기상도 세우고 우리 민족의 기상도 다시 한번 세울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 지역민들의 화합 단결의 뿌리를 찾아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성훈,
예, 반갑습니다. 특별히 엊그저께 삼복더위에 이런 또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님들 좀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이런 부분들은 구례뿐만 아니라 전 국민적으로 다 일어나야 할 부분인데, 우리 국민으로서 또 같이 이렇게 행사를 가지게 된 것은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나라 사랑의 깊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이번에 힘을 똘똘 합쳐서 국민들의 저력도 좀 보여주시고 구례군도 또 홍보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해서 이런 부분들을 같이 노력해보면 좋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선상훈,
서상훈 의원입니다. 그간 평화롭던 시절이 지나고 이제 대한민국이 다시 한 번 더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서 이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위기가 우리 대한민국을 하나로 또 뭉치게 만들고 나라가 무엇인지 또 우리 국민이 또 다시 한 번 더 세계로 도약하고 일본을 넘어서 우리 국가가 다시 한 번 더 힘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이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구례군이 이런 기회를 전 국민이 알고 전 국민이 이러한 행동에 함께해 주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이번 행사 뜻깊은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고맙고 끝까지 함께 힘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많은 기관이나 단체에서 이렇게 동참해 주셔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 지금 경제 보복이 되면서 지금 저희 나라가 위기 속이잖아요. 근데 제 친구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더라고, 사업하는 친구가. 이번 기회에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대처해서 일본 앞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기관단체 어르신들도 많이 같이 동참해 주셨고요. 우리 나라를 위해서, 우리 구례 국민을 위해서 우리 의원님들과 열심히 힘을 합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무튼 나오셔서 고맙고요. 저희들은 13일 날 아주 열심히 해서 우리 구례, 전국적으로 우리 구례군이 알릴 수 있도록 그런 행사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간담회를 마치겠습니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참석 등록부에 서명하는
바라보면 지리산 장엄한 모습, 섬진강 굽이 흘러 기름진 들판, 긴 역사 오랜 전통 정든 내 고장, 여기는 우리 낙토 생활의 터전, 아름답다 산수자연 구례의 자랑, 물려받은 문화재 나라의 보배, 눈부신 산업풍 우리 손으로 구례의 새 역사를 창조하리라. 학문과 중의는 우리의 바탕, 사랑과 협동은 우리의 신조, 내일의 번영을 바라보면서 성실과 근면으로 힘차게 살자.